김해 에프씨에서 왼쪽 백을 맡고 있는 십칠 번 이유찬이라고 합니다. 분위기 메이커인 것 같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그런 부분이 팀의 사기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된다 생각하고 좀 칭찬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플레이 스타일이나 그런 게 비슷하다 해서 루크쇼 선수를 닮았다 하더라고요. 저랑 같은 포지션이면서 왼발 킥력이나 크로스 이런 게 굉장히 좋은 선수고, 저도 크로스나 킥력에 좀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기동성이나 이런 면에서 제가 하는 플레이 스타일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장점이 많은 친구죠. 공격 성향을 많이 가진 어, 그런 친구라고 하겠습니다.
어린 편은 아니신데 어린 선수들이랑 같이 장난치시고 놀아주시고.
또 크로스가 또 좋아요, 유찬이 형이. 그래서 저도 경기장에서 좀 그런 거를 좀 살려주려고 하고, 저랑은 유찬이 형은 후반전에 항상 경기를 바꾸는 조커 역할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걸로 서로 얘기하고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Watch the game change. Who do you feel when they make you the monster? I am not scared of none of you imposters. Taking the lead now while they watching. Think you should leave now while the option. Taking no L's, yeah, I gotta win. Watch me kick down the doors, they won't let me in. Who running the game now?
어릴 때부터 되게 축구를 좋아하기도 했었고요. 점심시간에 축구를 하다가 이제 감독님이 보시고 저를 축구부 숙소로 불러가지고 운동 한번 같이 해봐라 해서 너무 좋아가지고 부모님 몰래 훈련도 참가하고 그렇게 해서 이 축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축구를 시작하고 여기 성인팀 와서까지도 윙을 봤었는데, 재작년에 김해에 있을 때 최영근 코치님이라고 저한테 이제 사이드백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제가 가지고 있, 있는 것들에서 축구를 더 잘하려면 사이드백이 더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여서 그렇게 사이드백으로 포지션을 변경하게 됐습니다. 공격수를 오랜 시간 봐왔기 때문에 사이드 윙들의 특징이나 뭘 하려고 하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미리 대비를 좀 더 잘하게 되는 것 같고, 감독님 전술상 이제 쓰리백을 쓰면서 사이드백이 공격적인 부분을 더 강조하시기 때문에 돌파라던가 뒷공간 침투라던가 이런 크로스나 그런 부분에서 잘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프로 리그로 가서 저런 사람들과 이제 경쟁하면서 제 수준이 어떤가 부딪혀보고 도전하고 싶은 게 일단 목표입니다.
경기 때마다 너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은 열성 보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김해 에프씨가 지금 리그에서도 그러고 에프에이컵도 그러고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다 그런 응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니까 많은 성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해에프씨 화이팅!